튜빙 가고 있습니다. 복장은 뭐 이렇게 다 가렸어요. 긴팔, 긴바지, 그리고 아쿠아 슈즈까지 신었고, 날씨가 오늘 꽤나 화창이 아니고 개 더워가지고 물에 들어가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앙 기모리 뭐 꼬뚜띠?
제가 여러 해 동안 방비엥에서 튜빙을 했었는데 한 번도 업체가 겹친 적이 없어요. 항상 그 출발점이랑 끝나는 지점이 다르더라고 해서 이번에도 안 가본 곳으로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이 업체는 할리스커피 근처에 이렇게 생긴 곳이고요. 가면은 뭐 이렇게 적으라고 하는데 가격은 8만 킵 주고 끝나면 2만 킵은 돌려받고요. 적고 나면 손등에 표식을 만들어줍니다. 적는 항목은 이름, 국적, 그리고 사인 정도입니다. 후기 보면 외국인들은 빨간 튜브가 재밌었다고 하고 한국인들은 하얀, 노랑 튜브가 재밌었다고 하는데 지난번에 빨간 튜브 영상은 상단에 걸어놓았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이번에는 하얀 튜브니까 이제부터 한번 보실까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튜브를 내려봤습니다. 한국인 파티를 만들어서 함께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파티를 만드는 방법은 카페, 단체 채팅방, 그리고 아니면 현지에서 헌팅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저희는 7명 정도 동행을 했었고요. 여기는 튜빙 타는 초입 입구입니다. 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물에 들어가기 전이니까 몸풀기를 좀 해야겠죠. 비바바가 저 건너편인데 배를 타고 이동을 하더라고요. 이런 거. 배가 왔습니다. 무료 전원 탑승했고요. 물병을 던져서 이렇게 잡고 배에다가 고정을 시키더라고요. 유속은 보시는 바와 같이 꽤 센 편이었습니다. 도착하면 이 친구가 welcome drink를 줍니다. 안 먹어도 되고 먹어도 되고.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은 여기 참 재밌고 좋았었는데, 아니 무슨 튜빙은 하지도 않았는데 시작점에 바로 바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몸이 젖기 전에 놀았으니까 이게 더 낫다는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면 이렇게 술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술 못 마시는 분은 주스를 드시면 되고요. 방비엥에는 비바펍이 있는데 거기서 운영하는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다 같이 모여서 비어 핑퐁 게임을 하기로 합니다. 일단 팀을 짜야겠죠. 이게 또 그냥 하면은 재미없으니까 진 팀이 술값 내기로 정합니다. 맥주 목걸이 한 분은 직원분인데 적팀이 됐습니다. 개 고수였습니다. 당했어. 아니 언제 저 팀에 들어갔지? 안 들어가죠. 또 안 들어가죠. 저도 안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룰도 많더라고. 바운드된 공은 쳐낼 수 있다거나, 팔꿈치가 테이블을 넘어가면 안 된다거나, 두 번 연속으로 넣으면 세 잔을 마셔야 한다거나 그런 것들이요. 비도 추적 추적 오고 해서 운치도 있고 너무 좋았습니다. 라기보다는 튜빙 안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다행입니다. 나는 튜빙 할 때마다 비가 오냐. 옆에 외국인 테이블은 뭐하고 노나 봤더니 무슨 샷건 맥주? 이게 저는 몰랐는데 구글링 해보니까 꽤 알려진 거더라고요. 직원이 갑자기 와가지고 샷건 한다고 맥주를 사래. 근데 나는 영업하는 건 줄 알고 안 샀지. 근데 이 친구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세요. 뭔 소린지 모르겠어.
앞에 방비엥이랑 끝에 Cheers 3창만 들렸어. 무슨 주문 같은 건가요? 아무튼 핑퐁 패밀리랑 직원들이랑 같이 사진도 찍고 튜빙할 준비를 합니다. 저녁에 비바펍에서 만나기로 거짓말을 하고 튜브에 올랐습니다. 오늘 튜빙은 카약처럼 가이드가 있지 않기 때문에 목적지에 잘 도착을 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유유자적 내려가다 보면 카약팀이 비웃어주기도 하고요. 종로에서 뺨 맞고 송강에서 화풀이 하다 보면은 목적지에 도착을 합니다. 목적지는 스마일비치라는 곳인데 튜빙 계획이 있으시다면 미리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종점을 지나가면 탐장 동굴까지 가는 수가 있어요.
와 있는데
물놀이 하고 왔더니 배가 많이 고픕니다. 단골 식당인 탐마다로 왔습니다.
식사를 6개 정도 시켜가지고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국수, 꿍팟퐁커리, 족발덮밥을 여러 개 시킵니다. 3일째 라면만 먹고 있는데 영상 보니까 너무 배고프네요. 오늘 밤에는 쌀밥에 고깃국을 먹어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기다. 좀만 넣을게.